오늘 함께 읽은 역대상 26장 말씀은요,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에서 19절 말씀인데, 문지기로 임명된 레위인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지기로 임명된 레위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역대상 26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전의 문지기가 바로 고라 자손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시편 84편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시편 84편은 고라 자손이 지은 시인데, 이 말씀에서 고라 자손이 무엇을 고백합니까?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라고 고백을 했어요. 으리으리한 대궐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욱더 복된 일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역대상 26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성전에 그 책임을 맡은 자들이 누구라고요? 고라 자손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문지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볼 때 이 아주 직급이 낮은 것으로 이해하기 쉽지만, 성전의 문지기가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고 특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문지기가 하는 일들이 어떤 일들을 하게 될까요? 성전의 문지기들은 성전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문들을 지키고 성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들. 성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세. 뿐만 아니라 이 성전의 문지기들은요, 성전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을 다 이렇게 준비시키는 역할을 하게 돼요. 어떻게 하나님을 제사하고 예배할 수 있는지 말씀으로 교훈하고 위로하고 격려시키는 일을 하는 거예요. 성전 안으로 들어올 수는 없는 사람들을 구분해 내는 것입니다. 부정한 자, 자격이 없는 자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는 일을 하는 것을 이 성전의 문지기. 여러분들, 이 성전의 문을 열고 닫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 천국 열쇠를 그들에게 맡겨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천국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생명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는 문을 열고 닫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천국 열쇠를 소유하는 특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원래 이 성전의 문을 열고 닫는 것은요, 누구의 사역일까요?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예수님의 사역. 계시록 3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거룩하고 진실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잖아요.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 여러분들 열쇠라고 하는 것은요, 열쇠라고 하는 것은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주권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이 다윗의 열쇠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거룩하고 진실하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주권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주권자가 되시는 주 예수께서 천국의 문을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천국의 문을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 문을 열고 닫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조금 바꿔서 설명하면, 하나님 나라의 주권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구원의 문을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구원의 문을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사모해요. 주여, 우리 가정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소서. 주여, 우리의 생명샘교회 구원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주여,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구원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라고 사모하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는 주여, 이 땅에 우리 생명샘교회 부흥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참 부흥이 무엇일까요? 참 부흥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숫자적인 부흥이 아니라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이 참 부흥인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는 참 부흥의 역사를 우리의 생명샘교회에 허락하옵소서. 날마다 이것이 기도의 제목이에요. 여러분들, 천국문을 열고 닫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인데 놀랍게도 천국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마태복음 16장 18절 19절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여러분들, 천국의 주권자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설립하신 예수님께서 천국 열쇠를 누구에게 주셨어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여기서 내가는요, 베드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천국 열쇠를 베드로에게 주셨어요. 천국 열쇠를 주신 것은 복음을 증거함으로 천국의 문을 여는 권세를 베드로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서는요, 교회, 즉 천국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고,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 곳에서는 교회, 즉 천국의 문이 닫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만 천국의 열쇠를 맡겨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위시한 사도들에게 천국의 열쇠를 맡겨주신 것이고, 그리고 사도들에게 복음을 듣고 사도들의 신앙을 계승한 교회, 즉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맡겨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요, 이 땅에 천국의 문을 활짝 여는 사역이 되겠고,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 것은요, 천국의 문을 닫아버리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를 보게 되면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의 무거운 짐을 안겨줌으로 말미암아 천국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 천국 문을 다 닫아버렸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율법의 짐을 부여함으로 말미암아, 또 교회 문턱을 높임으로 말미암아 천국 들어가는 문을 닫는 자들이 아니야, 주 예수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 지킬 수 있는 우리 축복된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대상 26장 8절은요, 굉장히 복된 말씀이죠. 1절부터 19절까지가 문지기에 관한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문지기의 사명을 고라 자손들이 감당했는데, 원래 고라 자손이 아닌 사람들이 이 문지기의 사명을 중추적으로 감당했다는 것이 역대상 26장 8절이에요. 원래 고라 자손이 아닌데 문지기의 사명을 중추적으로 감당한 사람은요, 오벳 에돔과 그의 자손들이었어요. 이는 다 오벳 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벳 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하늘의 능력이 있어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천국의 문을 열고 닫는 이 사역을 잘 하는 자가 오벳에돔과 그의 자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벳에돔이 누구입니까? 이 오벳에돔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다윗이 왕이 되어서 첫 번째 행한 일이 예루살렘에 언약궤를 모셔오는 것이었어요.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모셔오는 것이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행한 첫 번째 일인데요. 그런데 언약궤를 모셔올 때에 다윗이 율법을 잘 몰라서 수레에다가 언약궤를 메고 오는 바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웃사가 죽게 되었어요. 그래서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오지 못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서 석 달간 머무르게 되는데, 이 언약궤를 모신 오벳 에돔의 집이 복을 받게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벳 에돔은 레위 지파 고라 자손이 아니었고 가드 사람이어서, 가드는요 블레셋의 한 성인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 오벳에돔이었어요. 이방인 오벳에돔이었는데 언약궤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그의 가정이 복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여호수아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기브온 족속에 있었는데 기브온 족속은 원래 멸망받아 마땅할 이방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더불어 화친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들을 죽이지 못하게 됩니다. 다 살려주게 돼요. 그 대신 이 기브온 족속이 저주를 받아서요, 성전에서 나무 패며 물깃는 종이 되잖아요. 그런데 성전에서 나무 패며 물깃는 사역은 원래 누구의 사역입니까? 레위 지파의 사역이에요. 레위 지파. 멸망받아 마땅할 이방 죄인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레위인들이 되었더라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베드돔도 마찬가지였어요. 오베드돔도 블레셋 이방인들이었는데 이 이방인의 가정이 언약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레위 지파의 편입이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성전의 문지기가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베드돔의 가정을요 번성케 하셨어요. 오베드돔과 그의 자녀손들이 62명이에요. 여러분들 자녀들이 번성하고 가문이 잘 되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러나 정말 오베드돔이 받은 복은 따로 있었으니 단순히 그의 가문이 번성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자녀손 62명이요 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땅 가운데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잘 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성전의 문지기가 되어서 주 예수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천국문을 열 수 있는 자들이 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우리와 우리의 자녀손들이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로 쓰임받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는 역대상 26장 20절에서 28절 말씀인데요. 두 번째 파트는 성전의 성물과 곳간을 맡은 레위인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전은요, 하루 동안 많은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새벽 동이 트게 되면 오전 상번제, 그리고 해가 떨어질 무렵 오후 상번제를 드리게 돼요. 그리고 이 두 개의 상번제 사이에 5가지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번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화목제와 소제와 5가지 제사를 날마다 끊임없이 드리게 돼요. 그냥 하루에 날마다 쉬지 않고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니까 이 제사에 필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제사와 오전 상번제와 오후 상번제 사이에 드리는 5가지 제사의 제물은요, 백성들이 갖고 오지만 그 제사에 쓰이는 이 나무 땔감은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리고 오전 상번제, 오후 상번제는 백성들이 갖고 오는 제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드리는 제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제사장들이 드리는 제사가 오전, 오후 상번제. 그러니까 성전에는 기본적으로 많은 제물들이 있어야 돼요. 소와 양이 있어야 되고, 고운 밀가루가 있어야 되고, 또 소제에 필요한 기름과 포도주와 유향과 소금과 모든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엄청난 양의 땔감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저장하는 곳이 바로 성전 곳간이에요. 곳간. 그런데 이 곳간을 관리하는 레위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레위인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레위인들의 사명은 종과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놈이 들어와서 훔쳐가지 못하게 막고 방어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때에 잘 공급하는 청지기의 역할이 바로 성전 곳간을 맡은 레위인들의 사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 곳간에 있는 모든 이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풍성한 은혜와 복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가 레위인인 거예요. 우리가 레위인. 왕 같은 제사요, 제사장이요, 거룩한 지파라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레위라고 하는 단어는 연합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레아가 아들을 낳고 나서 이름을 레위라고 했어요. 이제는 내가 내 남편과 연합하리로다. 레아는 야곱의 첫 번째 부인이잖아. 야곱의 첫 번째 부인 레아가 자신의 아들 레위를 낳고 이제는 내가 내 남편과 연합하리로다 라고 하는 소망으로 지은 것이 레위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우리는 누구와 연합된 자입니까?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레위 지파예요. 우리가 진짜 레위인인 거예요. 육신적 레위인이 레위인이 아니라 예수님과 연합한 우리가 진정한 레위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레위인으로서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전 곳간을 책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곳간 안에 있는 모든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풍성한 은혜와 생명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충만을 구하고 사모하고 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충만을 공급하는 자로 내가 사는 것이 성전 곳간을 맡은 레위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충만을 구하시고 누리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모든 충만을 나눠주고 공급하는 자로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얼마나 복된 얘기예요. 성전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고라 자손들. 그 사역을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다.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면 천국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이 얼마나 가슴 떨리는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전을 맡은 레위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모든 충만을 구하고 누리고 공급하는 자. 세 번째는요, 29절에서 32절까지인데 지방에서 공적인 일을 위임받아서 관원과 재판관의 일을 맡은 자들에 관한 말씀이에요. 자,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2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냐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여러분들 레위인은 성전 안에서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성전 밖에서도 하나님을 섬겼어요. 이 말씀은 제가 얼마 전에도 드렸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레위인 하면 성전 안에서 이렇게 섬기는 것만 생각하잖아요. 성전 밖에서도 이 레위인들이 사역했어요. 무슨 사역을 했을까요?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흩어져서 살았거든요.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흩어져 살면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성경을 가리키는 것이 레위인의 사명이에요. 성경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12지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데 순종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그들의 불순종을 재판하고 징계하는 모든 사역이 레위 지파의 사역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는요, 그들을 다스리는 방백들이 있었고 장로들이 있었습니다. 이 레위 지파가 방백과 장로들과 함께 재판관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가르치고 재판을 하게 될 때 이 성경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런 성경을 누가 가장 잘 알겠어요? 레위인들이 가장 잘 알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대로 살지 못하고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는 일에 레위인들이 그 중심적인 역할을 맡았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명이 누구의 사명입니까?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우리의 사명. 성경을 가르치고 말씀대로 순종하도록 권면하고 권면하는데 여러분들 불순종하는 자를 징계하는 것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 가운데 하나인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요, 교회의 사명을 뭐라고 생각했는가 하면 복음의 전파와 성례의 시행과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들을 권면하고 징계하는 것, 이거 교회의 중요한 사명으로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영적 레위 지파가 되어서 주 예수의 복음을 가르치고 불순종하는 자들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권면하고 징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까지만. 오늘 세 가지 성전문을 열고 닫는 권세 우리에게 주셔서 복음을 증거하면 천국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주님께서 천국의 문을 열고 닫는 권세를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니까요. 두 번째, 성전 곳간을 관리하는 것, 그리스도의 모든 충만을 누리고 공급하는 자로 사는 것. 세 번째, 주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을 권면하고 징계하는 것. 이 모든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 앞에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천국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세를 교회에게 맡겨주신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사오니 주여, 우리가 믿음으로 복음을 증거할 때 천국의 문이 열리게 될 것을 믿나이다. 주여, 우리 생명샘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구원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정말로 생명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생명의 역사 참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천국 곳간을 맡은 선한 레위인이 되었사오니 그리스도 예수의 모든 충만을 누리고 공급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가 성전 밖에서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권면하고 징계할 수 있는 선하고 지혜로운 레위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구하고 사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모든 충만으로 가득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